안녕하세요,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BMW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렇게 네이버 카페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제가 BMW 오늘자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 5군데 정도 올렸습니다. 네, BMW가 딜러사가 총 7군데인데 일단은 5군데 정도 올렸고요. 제 카페 주소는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요. 거기 링크 타고 오셔서 카페에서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정보를 저뿐만 아니고 공식 딜러분들도 이렇게 정보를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자 즉시 출고 재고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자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 H 딜러사 재고 리스트입니다. 일단 제가 요즘에는 그 어느 딜러사라고 하고 이렇게 재고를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이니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니셜로 말씀드려도 어차피 뭐 다 이제 알아들으시니까 H사입니다. BMW의 H사 재고 리스트고, 근데 중요한 게 아직 9월달 입항 물량이 추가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재고는 굉장히 일부분이다. 9월달 입항 물량이 추가되면 굉장히 많아지겠죠. 지금은 재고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5 시리즈는 이제 끝났습니다. 여기 5302 뭐 이런 식으로 5302나 523D나 그냥 일부 차종만 남아있고, 이제 신형으로 이제 그 사전 계약을 이미 받기 시작했고, 8월 달에 입항된 재고가 마지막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미 하신 분들은 다 하셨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신형 5 시리즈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9월 달이 지금 분기 마감이라서 뭐 프로모션이 전부 다 나온 게 아니에요. 아직 모든 딜러사가 나온 게 아닌데 일부 나온 딜러사의 프로모션을 보니까 네, 이제 조짐이 범상치가 않습니다. 아마 9월 달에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 분기 마감인 건 다들 아실 거고, 분기 마감 때는 기본적으로 프로모션이 어느 정도 좋다. 그러니까 공식적인 프로모션이 안 좋아도 추가적인 프로모션이나 혜택들이 좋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이제 그 추석도 껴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BMW 코리아에서 이렇게 뭐 이런 이벤트가 있으면 아무래도 뭘 해도 조금 더 합니다. 그러니까 혜택을 더 주던지 뭐 광고를 더 하든지 뭐 어떤 뭐 이런 프로모션이나 뭐 서비스라든지 뭐 이런 걸 좀 많이 주는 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9월 달에 구매하시기에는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제가 카페에다가는 딜러사별 5군데 딜러사별로 이렇게 재고를 올려놨는데, 근데 9월 입항이 아직 출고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보셔도 뭐 크게 의미는 없고 원하는 재고가 있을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8월 말에 재고 리스트가 그대로 올라와 있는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고 9월달 재고가 좀 추가가 돼야 의미가 있겠죠. 어쨌든 저희는 저런 거 말고도 그냥 이렇게 온라인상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에이전시기 때문에 당연히 문의를 주시면 이런 재고라든지 그리고 프로모션이라든지 그리고 견적을 요청하시면 견적 같은 경우도 다 비교를 해서 가장 저렴한 대로 안내를 해드리니까요.
문의를 주시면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9월달 분기 마감이 지금 아직 100% 다 모든 딜러사가 나온 건 아니지만 일부 나온 딜러사의 프로모션을 보면 굉장히 좋다, 8월보다는 훨씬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어떤 걸 구매하셔도 9월달에 하시길 바라고, 근데 제가 한 가지만 팁을 드리면, 팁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사실을 말씀드리면 9월달에 분기 마감이라 그래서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을 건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프로모션만 비교하시는 게 아니고 출고가 되는 건지 반드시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번 달에 프로모션을 다 확인하고 가장 저렴한 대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는 차가 없어서 9월 달에 출고가 안 됩니다. 이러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다들 아시겠지만 10월달, 11월 달에 출고된다. 그러면 10월, 11월 달에 프로모션을 따라가기 때문에 이번 달에 출고할 수 있는 재고가 없는 것은 의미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허위로 견적을 난무하는 데들이 많기 때문에 없는 차로 뭐 말도 안 되는 프로모션을 얘기해서 꼬드겨 가지고 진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번 달 프로모션과 이번 달에 출고할 수 있는 재고가 있는지, 이렇게 했을 때 가장 저렴한 데가 어딘지 이렇게 알아보셔야 됩니다. 당연히 저희는 이렇게 우선순위로 알아봐 드리고 견적을 드리니까요. 네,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네, 저희 카페에 와서 보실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 놓을 테니까요. 오셔서 봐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상담폼 입력해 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